넓은 바다에서 한평생을 살다 고향의 작은 실개천으로 돌아오는 연어처럼 모국을 그리는 동포 여러분의 편안한 실버 여생을 위하여 대한민국 최남단 해남 땅끝마을의 리조트에서는 여러분의 자산으로 등기 이전할 수 있는 거주공간 팔십 호실을 완성된 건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리스 양식의 인테리어와 넓은 로비, 편리함과 에너지 절감을 실현하는 시스템으로 생활의 편의를 더해주는 공간. 모든 거실과 방에서 바다를 조망할 수 있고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드는 십팔 평형부터 이십칠 평형, 삼십육 평형, 사십육 평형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 가능한 맞춤형 주거 공간이 마련되었으며 또한 품격 있는 편의시설로 풍요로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교통까지 놀라운 인프라를 갖춘 해남에서 온화한 기후와 아름다운 풍광 속 웰빙 라이프는 신께서 주시는 마지막 축복일 것입니다. 웰빙, 웰도잉, 웰다잉. 천혜의 청정지역만이 품고 있는 신선한 음식과 문화 명소, 아름다운 자연이 주는 선물과 함께 동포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준비된 주거 공간, 해남 땅끝 리조트로 모시겠습니다.